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펼치며 활약하고 있는 에프씨 안양이 최근 주전 선수들의 퇴장과 부상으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삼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저렇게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던 조규성 선수가
지난 십일 일 전남을 상대로 사 대 이로 승리하며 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기록한 에프씨 안양.
이게 전반전은 그야말로 진짜 안양이 왜 아하.
그러나 조규성 선수가 공격을 전개하다가 퇴장을 당하는 악재를 만났습니다.
어, 퇴장이네요, 경고 누적이 아니라 다...
안양 입장에서는
야, 네.
십팔 일 서울 이랜드와의 경기에서는 중앙수비수 최우정 선수가 공격을 막는 과정에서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세 명이 빠진 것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 네. 어, 네. 레드카드가 나오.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규정상 그냥 따진다고 한다면 이건
케이리그 규정에 따르면 퇴장을 당한 선수는 해당 경기 외에도 두 경기를 더 출장할 수 없습니다.
아, 최우정 선수 오늘 아주 아, 너무 큰.
한 골 승부를 해야 되니까요.
여기에다 측면 공격수 팔라시오스가
네. 어, 뚫렸어요.
오,
뚫렸어요.
부상을 당하면서 언제
한쪽으로 밉니다.
이거는 그냥 예.
터치아웃으로 판정이 남네.
엔트리에 이름을 올릴지 미지수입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세 경기를 무실점 경기하는 겁니다.
리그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에프씨 안양이 잇단 악재를 만난 가운데 아산과 안산이 바짝 뒤를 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내주죠. 왼발 때립니다.
그러나 에프씨 안양은 개의치 않고 한 경기 한 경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입니다.
팔라시오 선수가 올려주죠. 완전히 비어 있습니다. 지배해야 되는데 김상훈 선수죠.
백업 선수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됩니다.
돌파에서
실제로 시즌 초반 출장 기회를 잡지 못했던 백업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에프씨 안양은 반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겁니다. 정민기 골키퍼. 네. 정말 접는 모습 보세요.
아마 나머지 선수들도 그런 거에 다 간파해서 아, 요 기회에 내가 들어가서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백업 선수들이 얼만큼 또 열심히 해주냐에 따라서 우리 에프씨 안양이 또 뭐 정체가 되냐 아니면 아직 끝까지 살아있던 모습을 보여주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선수단의 분위기도 크게 가라앉지 않은 모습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며 팀워크를 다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경고랑 퇴장이 좀 있어서 이제 좀 못 들어온 선수가 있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는 시- 생각 안 하고요. 어차피 저희가 지금 계속 선두 유지에 있고 지금처럼 또 다른 선수들도 준비 많이 했기 때문에 뭐 경기에 지장은 그렇게 없다고 봅니다.
에프씨 안양은 오는 이십오 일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는 부산을 상대로 원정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